영택이 박수 한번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자, 마피아 두 분, 경찰 한 분, 의사 한 명 이렇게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자, 마피아, 경찰, 의사. 마피아 두 분 일어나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해주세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자기소개 한 번씩 할까요?
자기소개 하시죠.
저는 오늘의 시민입니다.
계속 오늘이었는데요.
저는 이제 고기 장사가 되는데 이제 프랜차이징 해가지고 옷까지 만든 의류 사업까지.
아무 직업도 없는 시민입니다.
저는 아무 직업이 없어서 말도 안 해가지고 가치가 없는 시민입니다.
그렇게까지.
직업 말해도 돼요?
말해.
어색해, 이상해.
저는 의사입니다. 저 지금 의사 직업 찍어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의사라고 말하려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말하면 마피아가 너 죽여?
저는 시민입니다. 강원도에서 이제 서로 상경한 시민입니다.
지독한 컨셉 중이시구나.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자,
주십시오.
마피아.
뭐 있다.
잠깐만.
자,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의사입니다.
어?
제가 의사입니다.
아까 의사라 했지 않았어?
둘 중에 한 명 마피아.
제가 의사입니다.
100%야, 100% 진짜.
저는 진짜 의사입니다. 얘가 마피아가 아니라 옷 보고 요 아파트 한 바퀴 뛰겠습니다.
오늘
나 의사야 진짜.
밤이 되면 경찰이 둘 중에 한 명 찝어보면 되겠다. 그럼 둘 중에 한 명 무조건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나는 일단 자해를 할게요.
뭐라고요?
자힐. 아니, 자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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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건 있어요. 꼭 둘이 의사라고 했더라도 한 명이 마피아인 건 아니에요. 한 명이 시민인데 반응을 보려고 자기가 의사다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둘 중에 한 명이 고도의 심리전. 그치.
그러면 한번 싸워봐. 아, 누군지 몰라서 그래.
아, 내가 마피아면 진짜 어떡해.
의사라고.
초반부터 마피아.
정형외과야 뭐 내과 어디야?
나도 이밖에 안 되나? 자, 지목을 해서 죽여보도록 혹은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셋, 셋.
일단 찍어봐.
자, 이진성님 죽일지 말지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나는 진짜 살려야 돼. 진짜 살려야 돼.
하나, 둘, 셋.
사는 거지.
사는 거야.
사는 거 맞나요? 제가 봤을 때 동률이기 때문에 이건 누구도 아니고 다시 한번 투표로 하도록
살려야 돼.
네.
존나 아쉬워하잖아.
와!
아니라고!
와!
제가 이 친구에 대신해서 발언 하나 하자면 얘는 마피아를 못해요.
진짜 시민 같긴 해, 표정이.
아, 근데 나 확실한 거는 둘 중에 한 명은 손절할 거야.
뻥친 사람 그냥 지금 말하면 봐줄게요.
마피아 게임 최초로 자수?
나 솔직히 시민인데 내가 이거 실수한 건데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다.
아, 자기가 원래 의사 아닌데 시민인데.
둘 다 시민인데.
둘 다 시민인데.
아니요, 저는 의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무조건 살리고
둘 다 그냥 없다?
둘 다
야, 경찰 알아봐. 경찰이 알아봐.
다시 한번 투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제 자, 죽었습니다. 네, 죽었습니다. 선량한 시민인지 마피아인지. 자, 밤이 되었습니다.
잘 찍어주세요.
선량한 시민, 이진성 군이 죽었습니다. 마피아는 일어나서 누구를 죽일지 지목해주세요. 마피아는 일어나서 누구를 죽일지 지목해주세요. 마피아는 일어나서 누구를 죽일지 지목해주세요. 경찰은 일어나서 누구를 알고 싶은지 지목해주세요. 경찰은 일어나서 누구를 알고 싶은지 지목해주세요. 자, 의사는 일어나서 누구를 살릴지 결정해주세요. 의사는 일어나서 누구를 살릴지 지목해주세요. 자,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선량한 시민, 선량한 시민, 선량한 시민 최은수 군이 죽었습니다. 자, 선량한 시민 최은수 군이 죽으셨고 선량한 시민 이진성 군이 죽었습니다. 근데 지금 하나, 둘, 셋.
나 마피아 아니라고.
아니야.
내가 의사니까.
경찰이 이제 알려주면 돼.
저는 마피아를 찾았습니다.
경찰?
저 경찰입니다.
무슨
아주 역겨워. 아주 역겨워.
나 아니라고.
이거 야, 빠르게
잠깐만, 잠깐만.
이건 아니죠.
나를 지목한 사람이 마피아일 가능성이 높아. 왜냐면 나 죽이면 못 살려.
혓바닥이 기십니다.
그것만 알면 돼.
아, 그럼 경찰 나와보세요. 이번에 경찰 나와서 방금 누구 했는데 이렇게 이랬다.
근데 이 경찰일 수도 있잖아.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아주 예리하시네요.
나를 지목한 사람이
마피아 잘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아니면은 내가 지금 뻥을 치고 있는 거잖아. 나도 경찰이 아닌 거야. 좀 다른 경찰이 지금 나와서.
아니 근데 경찰이 형이면 나올 수가 없잖아. 너가 경찰이라고 경찰이라고 하고 싶은 그 뭐지?
근데
근데 오빠가 경찰이었을 수도 있어.
아, 이 사람은 의사였잖아.
경찰이니까 의사라고 말을 한 거구나.
아, 근데 당신은 진짜 역겹네요.
아, 저 진짜 아니에요. 저 의사예요. 진짜.
아, 근데 난 얘 의사 같아.
아니, 이 사람이 나를
아주 미친놈이야.
이 사람이 역겨운.
이 진짜 또라이네.
야, 옷 따로 따라와.
생각해 말죠?
아니야, 그러면 만약에 아니 가설이 생기면 만들어봐.
가설을 계속
너가 경찰이랑 가설하에 지금 죽였어. 그러면 경찰이 확실해진과 동시에 두 번째 턴.
응?
옹호한다.
그치.
아 그냥 왜 내가 왜 옹호했냐면 나는 시민이거든. 근데 얜 원래 못한다고 했어.
얘는 아니야.
못한다고 했는데 얘가 갑자기 이렇게 심리전으로 의사라고 말할 그런 짬바가 아닌 것 같아.
세 번째 가설은 이거야. 이 형이 경찰인데 죽었어.
아, 맞네.
근데 경찰이 죽었으니까 내가 마피아인데 경찰이라고 뻥을 치고 그 이번 판이 진짜 중요하지.
이번 턴 진짜
저는 진짜 경찰이고요. 이분 마피아고요. 이번 판에 이분을 죽이는 게 맞습니다. 맞고요. 진짜 이분이 의사였으면 저는 죽겠죠. 이번에 경찰이라고 저는 밝혔으니까.
좋습니다.
근데 죽여야 되는 거는 이분입니다. 일단 한 명을 배제하고 세 명이서 하세요.
좋습니다. 여기까지 의견을 나누도록 하고, 자,
의사는 그러니까 의사는
아니야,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야.
의사가 죽었다고. 얘가 마피아라고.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사람이라고. 진짜 이 사람이라고.
아주 끝까지 말하는구나.
얘들아, 죽일지 말지 지목해볼게요.
얘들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저
이 마피아 두 명이 죽었습니다.
와, 어떡해.
마피아는 일어나서 누구를 죽일지 주목해주세요. 마피아는 일어나서 누구를 죽일지 주목해주세요. 경찰은 일어나서 누구의 신분을 알고 있는지 주목해주세요. 경찰은 일어나서 누구의 신분을 알고 있는지 주목해주세요. 경찰은 일어나서 누구의 신분을 알고 있는지 주목해주세요. 의사는 일어나서 누구를 살릴지 주목해주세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선량한 시민 김민우 군이 죽었습니다. 김민우 군이 죽었습니다.
경찰.
난 경찰.
근데 왜 너를 안 죽였지?
그러니까 날 왜 안 죽였을까?
너 그러면 너 경찰 확실해졌어. 너 누구 찍었어?
아, 나 근데 진짜 내가 좀 잘못된 선택을 한 게 민호를 찍었어, 나는.
아,
민호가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약간 방관자처럼 이렇게 마피아 하는 줄 알았어.
야, 성원아.
아니야.
와, 성원아. 성원이다. 성원이야.
봐봐.
둘 중에 저는 한 명만 믿어야 됩니다.
아니야. 넌 너무 지켰어. 너의 마피아 프렌즈를.
No.
내가 설명을 해줄게. 왜 마피아인지 너에게.
그때 좀 재수없네요, 뭔가.
시민이 한번 이기고 싶습니다. 한번 이기고 싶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네. 왜냐면 자, 맨 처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성희 누나가 민경이 누나를 옹호했지 않습니까?
그거 맞아요.
네, 옹호를 했어. 옹호를 하다가 안 되겠다 싶으니까 아, 안 되겠다 싶으니까
저는 극 존칭 써도 돼요.
성현 누나가 민경 누나를 지키다가 안 되겠다, 친구 버려야겠다 해서, 왜냐면 옹호했으면 끝까지 살려야 돼.
일리 있어.
봐봐, 내가 처음에 옹호했어. 맞아.
극조팀 써달라고 아까.
옹호하셨습니다. 왜냐면 이 사람이 경찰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럼 우리가 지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의심을 한 거지. 왜냐면 시민이 이겨야 되니까. 그리고 나는 어디서 옹호를 바꿨냐면 경찰님께서 이쪽이 의사니까 이쪽이 아니다라는 말을 했을 때 나는 거기서 바뀌었어. 진심.
무슨 소리세요? 이게 말이 안 됩니다. 당연히 거짓말쟁인데 왜 경찰이 찍었다고 해서 말을
근데 봐봐요. 말이 안 되는 게 처음부터 이 사람이 마피아라고 생각했으면 내가 끝까지 마피아라고 생각해야 돼? 아니잖아. 바뀔 수 있잖아. 경찰님의 말을 듣고.
그러면 개인기 준비한 거 있습니까?
저 약간 마임 잘합니다.
아주 그냥 마피아가 살려고
저 진짜 시민이에요. 진짜 한 번만 믿어라, 진짜.
짧게 한마디씩만 해보세요, 그럼.
저를 죽여보세요. 게임 끝납니다.
저를 죽여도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죠.
당연한 말입니다. 당연한 말을 이렇게 자신 있게 합니다. 마피아니까.
제 그럼 눈빛 교환 한 5초만 해도 예.
좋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경찰 이제.
예.
자, 하나, 둘, 셋, 5, 4, 눈 감지 마시고.
돼요?
아, 마피아 아니에요?
3, 2, 1.
시민이에요?
됐습니다. 자, 눈빛 교환 5초. 자, 시작. 5, 4,
친구야.
놀랬지.
3, 2, 1.
이겨야
좋습니다.
진짜 어렵네요.
자, 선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나, 둘.
나 진짜. 진짜.
셋, 셋, 셋.
뭐야?
동의한 사람은 경찰님.
네.
쏴주시죠.
요만한 놈들이
자, 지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죽여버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마피아는 지.
와, 바보. 와, 바보.
마피아 승리했습니다. 마피아 승리했습니다. 마피아 승리했습니다.
아니 초반에 개죽어! 아 미안해, 너 초반에.
아, 이거 잘한다. 좀 쓰세요. 무릎 꿇어라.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건 뭔지 아십니까?
뭔지 모르죠, 어떻게 알아요?
인연이
좋습니다. 자, 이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게임의 우승자는 유성입니다. 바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바로?
와.
여러분 가지고 여러분 네. 고생하셨습니다.